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아유, 목이 잠기네요. 놀라셨다면 죄송합니다. 여러분의 한글비서 한비입니다. 오늘의 내용은 표 안에서 이동하는 방법, 표 안에서 이동, 적당한 크기의 표를 만들고, 이 안에 만약에 데이터가 있다고 해봅시다. 뭐 이렇게 있다고 해봅시다. 이 안에 데이터가 있으면 수정할 때 기본적으로는 방향키로 움직이겠죠. 오른쪽으로 가면 방향키가 오른쪽으로 가고, 표 끝에서는 그 다음 밑에 줄에 있는 셀로 이동을 하죠. 보통은 방향키로 합니다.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여러 개의 글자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. 그러면 이 셀에서 이 셀로 넘어가고 싶은데 중간에 글자가 길면 방향키로는 그 글자 수만큼 눌러줘야 넘어간다는 말이죠. 이때 간단하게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탭키인데요. 탭을 누르면 한 번 누르면 오른쪽, 한 번 더 누르면 또 그 다음 셀 이동하죠. 그러면 방향키로 했을 때는 오래 걸리던 것이 탭키를 누르면 다 두 번 만에 넘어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반대로 넘어갈 때 어떻게 되느냐? Shift 누른 상태에서 탭키를 누르면 반대로 올라옵니다. 또 이동 방법, 표 작업할 때 F5키를 누르면 커서가 놓인 셀을 블럭을 잡게 됩니다. 셀 하나가 선택된 상태에서 이렇게 방향키로 이동하면 이동이 되죠. 탭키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데 F5를 두 번 누르게 되면 가운데 빨간색 점으로 바뀌죠. 1이 적혀있는 셀에서 F5를 누르면 한 번 누르면 회색깔, 두 번 누르면 빨간색 원이 됩니다. 이렇게 된 상태에서는 방향키를 이동하면 이렇게, 그리고 만약에 두 번 누른 상태에서 셀 오른쪽 끝까지 블럭을 잡고 싶다. 그러면 End 키 누르면 끝에까지 되죠. 이 아래쪽을 하고 싶다. Page down. 중간에서도 마찬가지. 이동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블럭을 잡은 상태에서 End 키를 하면 끝으로, 홈 키를 하면 앞으로, page down 키는 아래로, page up 키는 위로 올라갑니다. 그 다음에 빨간 원이 나타나게 F5 키를 두 번 누른 상태로 End 키를 누르면 블럭이 잡히죠. 그 상태에서 page down 하면 전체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F5를 세 번 누르면 전체, 이동하는 것만 해도 많죠.
오른쪽 왼쪽, 뭐 아래는 방향키로 하시면 되고. 야! 됐죠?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!